안녕하세요, SEMOKOK입니다. 자동 컨트롤 PVP 가이드 2편의 주인공은 바로 아스케아입니다. 아스케아는 클래식 출시 후 OP 클래스였는데요. passive 등 nerf를 일부 받았지만 현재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무엇보다도 아스케아는 자동 컨트롤 시 super armor 유지가 아주 뛰어나고 passive 조건이 수동 컨트롤을 요하지 않기 때문에 좋은 passive의 value를 자동 컨트롤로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스케아는 모든 PVP 컨텐츠에 활용 가능한데요. passive의 피해 감소 효과를 바탕으로 대규모 전장에서도 꽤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아무래도 소규모 전투에 비해서 근접 클래스 특성상 원거리 클래스 대비 큰 전장에서는 힘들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이동기는 nerf 후에도 훌륭한 편이라 검은 태양이나 원기의 밤에서도 활약이 가능한데요. 이동기의 수동 사용 방법은 이전 영상인 아스케아 가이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자동 컨트롤 세팅과 운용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세팅입니다. 첫 번째, 이동기 스킬인 심전보 스킬을 수동으로 장착합니다. 다음으로 잡기 스킬인 강속박 스킬을 수동으로 장착합니다. 다음 buff 스킬인 투웅 증폭 스킬을 수동으로 장착합니다. 이 다음 스킬들부터는 모두 자동 장착을 유지하시면 됩니다. 다음 스킬은 압도입니다. 심화는 켜줍니다. 다음 진공강타입니다. 다음 마루오름입니다. 심화는 켜줍니다. 다음 아람류운입니다. 마지막으로 태풍차기를 넣어줍니다. 심화는 켜줍니다. 다음으로 운용 방법입니다. 운용 방법 설명에 앞서 해주셔야 할 설정이 있는데요. 자동 컨트롤을 하시는 분들은 꼭 해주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우선 설정을 들어가시고요. 두 번째 탭에 게임에 가시면 하단에 기술 예약 사용이 있습니다. 기술 예약 사용을 ON으로 둬야 됩니다. off로 두시게 되면 수동 스킬로 두신 것들을 쓰기가 다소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아스케아한테 가장 중요한 건 회피기입니다. 스킬은 5개로도 아주 잘 굴러가는데 근접 클래스이다 보니 적에게 너무 빨려 들어간다 싶으면 회피를 이용해서 한 번씩 뒤로 빼줘야 합니다. 피해 감소 passive에 cool time이 있다 보니까 cool time 시간을 버는 용도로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첫 번째 스킬인 섬전보는 전장을 빠르게 벗어나거나 적을 추격할 때 쓰시면 되고요. 두 번째 스킬인 잡기 스킬의 경우에는 웬만하면 쓰지 않기를 추천드립니다. 잡기 모션이 들어갔다가 super armor가 풀려서 상태 이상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넉다운 등 상태 이상에 걸린 적에게 확정적으로 잡기를 넣을 수 있을 때 쓰시길 권장드리고, 그 외의 경우에 쓰신다면 잡기 사용 후 바로 회피를 연타해줘서 잡기에 실패하더라도 super armor에 끊김없이 전장을 벗어날 수 있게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스킬인 buff는 필요하실 때 쓰시면 되는데요. super armor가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적에게 공격받지 않을 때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초간단 아스케아 PVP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쉽고 좋은 근접 클래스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